부분아, 히트 소리가 듣고 싶다.
예. 히트! 히트, 선장님!
크게! 더 크게!
히트!
축하, 축하.
<laughs>
고맙다. 오징어 잡아줘서.
히트!
나이스 히트! 첫 고기하고 마지막 고기는 무거우니까 애가 원래.
예.
파이팅!
버저비터는 못 참지.
뭐 영상 남기실 거면 인트로 찍든지 뭐 하실래요? 아니면 이런 이럴 때 멘트를 하든지.
인트로 제가 뭐 괜찮습니다. 그냥 뭐 흘러가는 대로. 딱히 뭐 컨셉, 그날의 컨셉이 있으면은 그거 할 텐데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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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
그냥 부르고.
아직 멀었습니다. 화이팅! 화이팅입니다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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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히트! 좋다! Nice! Nice! Nice!
아싸, 히트!
형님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, 화이팅! 우와. 히트! 감자!
자, 촉수 끄는 사람 벌금 삼백만 원, 삼백만 원.
어, 많이 올랐다.
너무 세다.
많이 올랐어요. 예, 물가가 참.
너무 세, 너무.
네.
삼백만 원이면 너무 세다.
히트! 숏 바이트 받은 후에 꼬셔냈습니다.
물 안 맞았나?
예.
오, 진짜?
조, 조금 맞았어요.
오.
그 정도는 뭐 생명수 아닙니까, 형님? <laughs> 바람 예보가 이렇게까지 없었는데.
윈디 지금 바람이 일에서 오 미터로 나옵니다. 구라치기들.
<laughs>
무궁아, 히트 소리가 듣고 싶다.
예. <laughs> 두 마리네요. 히트! 히트, 선장님!
크게, 더 크게!
히트!
축하, 축하.
<laughs>
고맙다, 히트 해줘서. 사랑한다.
하하하.
오빠 맞아.
아이고.
그러다 받아주고, 고기를 잡아주고,
혼자 잡지 말고 정거한테 있었는데
알겠습니다. <laughs> 야, 나이스.
히트! 히트! 나이스!
<laughs>
고맙다. 오징어 잡아줘서.
히트!
나이스 히트!
아기다, 아기. 히트!
목이 왔나?
예.
오케이, 두 마리째.
감사합니다.
내가 태풍 부는 날 수백이 와갖고 많이 잡았어. 불안하다, 그자.
예.
분사, 분사 안 되겠다. 한 마리가 귀하다.
감사합니다.
뒤에 보면 한번 잡고 바로.
히트! 왜 마지막 와서 힘을 쓰냐.
어, 목이 왔나?
예.
오, 나이스.
히트!
나이스 히트.
키로는 아닙니다.
내가 얼마나 부끄러웠으면 너 잡으라 했잖아.
<laughs> 키로는 아닙니다.
작전이 반대로 대피인데 무무에 꼬시고 뭐 성근이가 낚기로 했는데 성근이를 놓치고 무무에 잡으라는데.
<laughs> 이 블루 속지가 잘 먹어요. 블루 속지가 흔치 않은데 잘 먹더라고요.
자, 퇴근 시간 십오 분 지났는데 십오 분만 더 해보시죠. 한 시 반 퇴근합니다.
예! 화이팅입니다.
자, 오 분 남았습니다. 버저비터 누가 때리는가 봅시다.
라스트 캐스팅.
첫 고기하고 마지막 고기는 무거울까, 애가 원래.
예.
파이팅.
버저비터는 못 참지. 자, 가보자. 으쌰. 아, 한 번 더.
한 더. 한 더.
와, 입질 옵니다.
입질이가.
예. 이런 근성 없는 놈, 그걸 포기를 한단 말이야? 그렇지!
버저비터는 무고이다.
버저비터! 에라이씨, 뭐야?
갑이다, 갑이.
에이씨. 에이. 크기도 크다, 씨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 먹물 빼려고 잡았는데.
버저비터는 갑이었어.
예.
아이고, 벌금 삼만 원 내라.
<laughs>